저번 주 롯데기 현장 영상에 이어 이번 주는 롯데기 야구대회에서 활약해 최우수상을 거머쥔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투타 모두 좋은 모습을 보이며 존재감을 톡톡히 드러냈던 개성중학교 하현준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1차전과 결승 선발 투수로 등판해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
저는 개성중학교 야구부 하현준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롯데기에서 우승하셨잖아요. 최우수 선수도 받으셨는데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운동을 좋아해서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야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투타 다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본인의 주 무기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저는 그냥 투수에서 자신감 있게 던진 것 같습니다. 자신감 있게 던지다 보니까 잘 된 것 같습니다.
타자로서 이제 경기를 뛰었을 때 좀 기억에 남았던 경기 같은 게 있을까요?
원동중학교 때 주자 만루에서 안타 친 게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 선수가 아직 타격 컨택 능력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현재는 지금 4할 타자한 걸로 알고 있는데 좀 타격이나 타율이 오르게 된 계기나 그런 게 있을까요?
투수 쪽을 좀 더 신경 쓰려고 하다 보니까 타자를 할 때 마음을 편하게 했는데 또 편하게 하다 보니까 잘 맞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투수를 조금 더 주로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보강 운동 같은 거 안 다치려고 열심히 하고 있고 피칭할 때 강하게 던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좀 자신 있는 구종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저는 직구 자신 있습니다.
그럼 직구 말고 다른 변화구 이런 거는?
던지는데 직구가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직구 구속은 얼마나 나오나요?
저는 110km 정도.
인터뷰할 때는 좀 되게 어차피 이런 인터뷰 익숙지가 않아서 좀 수줍어하는 것 같은데 좀 마운드에서는 좀 어떤 편이에요? 마운드에서는 좀 마음가짐이라든지 상대 타자를 이제 봤을 때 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상대를 하는지.
타자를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제 할 거를 하려는 생각으로 던지는 것 같습니다.
수상하는 모습을 라이브로 지켜봤었는데 수상할 때 되게 해맑게 웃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딱 수상 당시에 이름이 불렸을 소감이 어땠는지.
대회 시작할 때는 최우수 선수상을 목표로 열심히 한 게 아니었는데 그냥 하다 보니까 받게 돼서 기쁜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롯데기 대회로 인해서 좀 마인드나 뭔가 조금 더 보완하고 싶은 부분이 생겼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변화구를 좀 더 열심히 던져서 내년부터는 더 잘 쓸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롤모델이 있다면?
전 KT의 이제 고영표 선수가 던질 때 완급 조절을 너무 잘하셔서 그걸 좀 배우고 싶습니다.
실제로 투구 폼 같은 것도 이제 고영표 선수를 보고 좀 많이 배우시는지.
투구 폼은 따로 따라 하려고 하진 않고 그냥 저만의 스타일로 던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암 투수도 프로 구단에 보면은 뭐 정우영 선수처럼 이제 힘으로 딱 눌러 찍는 투수도 있고 고영표 선수처럼 이제 완급 조절해서 싸우는 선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 선수님께서는 앞으로 좀 완급 조절로 이렇게 상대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나요?
예, 저는 힘으로 하는 것보다 완급 조절로 더 하고 싶습니다.
뭐 사이드암 같은 경우에 변화구의 움직임이 되게 많잖아요. 좀 어떤 변화구를 좀 익혀보고 싶나요?
저는 체인지업을 이번 동계 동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프로 선수 중 한 명의 능력을 딱 배울 수 있다 하면 누구의 어떤 능력을 배우고 싶은가요?
저는 정우영 선수의 구속을 배우고 싶습니다.
지금 학생으로서 경기가 되게 많이 남았잖아요. 그럼 이제 학생으로서 프로가 되기 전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노히트 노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던지는 동안에 한 명도 출루하지 않고 막은 건 좋은 기록인 것 같아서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각오가 있다면?
남은 대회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우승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점을 많이 안 하는 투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하현준 선수에 대한 관심이 주목되기도 했는데요. 평소 하현준 선수를 가르쳤던 감독님은 하 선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2025년 개성중의 목표도 간략하게 물어봤습니다.
말에 공이 자꾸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그만큼 기대하고 그 선발을 계속 보냈는데 정말 잘 던졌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우승하게 됐고 경기하면서 자꾸 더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결승 때는 우승하겠구나. 그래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하현지가 현준이가 학교 생활도 잘하고 뭐 야구도 열심히 하고 하여튼 뭐 앞으로 이제 좀 촉망하는 선수가 되지 않나 그래 생각합니다.